네, 다음도 역시 댓글에 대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은 심부볼에 대한 것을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수술을 할 때 심부볼의 중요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영상을 요약한 걸 보면 이 영상은 주로 제가 말씀드린 게 심부볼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심부볼이 없어지면 얼굴에 45도 윤곽이 없어지기 때문에 안 좋다. 심부볼이 필요하다. 광대뼈 밑에 있는 심부볼이 밑으로 내려가면 조울이 되니까 여기는 오히려 들어가고 여기가 처지니까 보기 흉하다. 이거를 빼버리려는 그런 그 병원들도 있는데 이건 빼지 않고 처져 내려간 심부볼 지방을 다시 원위치시켜서 광대 밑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좀 더 앞쪽으로 가서 앞볼 융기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게 이렇게 해서 써먹어야 되지 않느냐, 아래쪽에서 하는 일종의 지방 재배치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걸 심부볼을 뭘로 끌어올리느냐, 중안면 거상으로 해서 골막박리를 해서 엔도타인이라는 걸 이용해서 걸어서 올리면 아주 강력하게 올라가고 아주 V라인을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댓글에 올라온 관심에는 심부볼에 대한 얘기는 별로 없으시고요. 엔도타인에 대한 <laughs> 질문이 많이 올라와 있으세요. 그래서 보시면은 엔도타인은 실리프팅 할 때 하는 거하고 맞는 거냐, 뭐 이런 얘기 또 질문에 올라오셨고, 또 중안면 거상은 안면 거상하고 뭐가 다르냐, 뭐 이렇게 중안면 거상 엔도타인 이용한 중안면 거상 하나만 하면 마리오넷 라인 팔자주름 뭐 이런 거 좋아진다는데 그거 하나만 해도 되느냐, 뭐 이런 식의 중안면 거상 수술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하셔서 심부볼에 대한 질문은 없으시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안면 거상은 안면 거상보다 좁은 부위를 잡아당기는 건데 이걸 하나로 눈밑, 인디언주름, 팔자, 마리오넷 라인 주름까지 다 해결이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건데, 사실 마리오넷 라인, 눈밑, 팔자주름, 인디언주름 이거는요 전체 안면 거상을 해도 잘 안 펴지는 조직들입니다. 근데 중안면 거상은 특효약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것들만을 해결하려고 그러면은 중안면 거상 하나만 해도 전체 안면 거상 한 것만큼 어떤 게 더 좋은 건지 우열을 가리기가 어렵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중안면 거상은 직접적으로 심부볼, 입꼬리 근육 이런 거를 골막 밑에 유진대를 골막 쪽에서 끊어가지고 전체 조직을 마치 이삿짐 센터에서 트레이를 놓고 그 위에 농을 갖다 얹은 다음에 트레이를 잡아당겨 버리는 것처럼 잡아당겨지는 거군요. 어디 이렇게 뼈로부터 박리를 해버리기 때문에 얘가 버틸 데가 없어요. 그냥 끌려옵니다. 그런데다가 엔도틴이라는 건 굉장히 힘이 센 물질이에요. 그래서 그게 아주 책받침처럼 얇기 때문에 어떤 분은 이게 만져지느냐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전혀 만져지지가 않거든요. 저 밑에 골막 밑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만져지지가 않습니다만은 힘이 셉니다. 그래서 그걸로 잡아당기면은 입꼬리 또는 조울 이런 게 완전히 쫙 펴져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물어보시는 질문이 중안면 거상 하나만 갖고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중안면 거상이 마리오넷 라인이라든지 이런 팔자주름이라든지 인디언 주름이라든지 심부볼 처짐이라든지 이런 것의 어떤 특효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안면 거상만큼 효과가 좋은 거상 수술이 없습니다. 일반적인 의사들이 지금 거기 뼈 있는 데를 잘 손대는 것을 약간 아직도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한 30년간 뼈 수술을 많이 했잖아요. 뼈를 해서 안면골을 축소하면은 볼처짐이 옵니다. 그 볼처짐을 예방하기 위해서 고민을 평생 했어요. 그래서 볼처짐을 막는 방법으로 엔도타인이라는 걸 이용해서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나이가 들면 늙어지잖아요. 늙으면 얼굴 뼈가 삭아서 줄어듭니다. 치조골도 줄어들어요. 이빨도 자꾸 뺐다 넣었다 하고 임플란트도 하고 이러다 보면은 점점 점점 얼굴 뼈가 줄어들어서 얼굴 가죽이 남아요. 그래서 처져 내려가서 골막이 꺼져 내려가면서 처져 내려가는 것은 피부가 늘어져서 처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피부 잡아당기고 위쪽에서 SMAS 잡아당긴다고 해서 밑에 있는 마리오넷 라인이라든지 볼처짐이라든지 입꼬리 처짐이라든지 교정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 골막 밑으로 들어가서 유지인대 딱 끊어버리고 잡아당겨 버리면은 이거는 이 조직들이 버틸 데가 없어요. 유지인대가 다 끊겨 있기 때문에 그냥 끌려 올라옵니다. 아주 강력한 힘으로서 끌려 올라오기 때문에 저는 중안면 거상을 기본으로 생각합니다. 안면 거상의 기본으로. 그래서 측두부 미니 거상을 해도 중안면 거상을 같이 하시라고 권하고, 그 다음에 뭐 얼굴 전체 안면 거상을 해도 중안면 거상을 같이 하라고 해요. 그렇게 해야 앞볼 융기가 생겨서 앞쪽에 문제점들이 다 해결이 되고 옆쪽은 잡아당겨서 펴지고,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주름은 주름대로 없어지지만 얼굴은 이쁜 윤곽이 생겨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뼈 수술을 전문으로 했던 제 어떤 이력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중안면 거상 수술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안면 거상을 하는 거고, 엔도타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게 좀 무섭다, 나는 엔도타인 그거 잘 안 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의사들도 있고 하는데, 사실은요, 의사들은 그렇습니다. 내가 안 하는 수술 있잖아요. 내가 안 하는 수술은 잘 안 해본 수술 그렇게 얘기해요. 그냥 그 수술 해도 별로 안 좋은 수술이야. 누가 물어보면 그래요. 난 그 수술에 대해서 경험이 내가 별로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의사 봤습니까? 없습니다. 해봤는데 별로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법입니다. 원래 의사는 자기 자존심 갖고 사는 직업 아닙니까? 그래서 나 잘 못한다 이렇게 얘기는 잘 안 해요. 환자들도 이 엔도타인이라는 것을 다른 병원에서는 별로 그렇게 좋게 얘기 안 할 겁니까? 아닙니까? 안 해본 의사들은 별거 없어, 그거 하지 마, 이렇게 자꾸 얘기를 듣다 보면 환자들도 겁을 먹게 되죠. 그래서 이런 댓글들이 올라오나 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안면 거상 수술에 있어서 중안면 거상은 기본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딱 안면 거상 수술 5가지 미니 거상 중에서 딱 하나만 해라, 그럼 중안면 거상 하나 하라고 하고 싶어요.
그거 하나만 해도 팔자주름, 마리오넷 라인, 인디언주름 해결이 되거든요. 그거 앞에서 보이는 이 부분만 해결되면 됐지, 옆에 부분은 그 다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중안면 거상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